가성비 쇼파테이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이동식과 높이 조절 기능 테이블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블랙, 화이트, 우드 등 다양한 디자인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소파테이블, 가구 느낌을 만나보세요. 2만원대로 멋진 거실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우드 조합의 코멧 이동식 사이드 테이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가격에 높이 조절 기능까지 갖춰 소파 옆에 두고 편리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오브민 우드 높이 조절 사이드 쇼파 침대 테이블. 놀라운 할인. 편안한 소파 옆에 두고 노트북, 독서, 간식까지 완벽하게 즐겨보세요. 이동식이라 더욱 실용적입니다. 2위입니다. 가구 느낌 소파테이블. 화이트 화이트는 당신의 공간에 화사함을 더할 완벽한 선택입니다. 24,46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소파 테이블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라이크하우스 높이 조절 테이블이 놀라운 가격으로 소파, 침대 옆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이동식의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 지금 14%